대개도 설거지들을 하시는데 보면은 이게 세제가 사실은 설거지 끝난 다음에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잘 몰라서 그런데, 오늘은 남자가 하는 설거지지만 설거지를 지혜롭게 하는 방법을 또 외람되게 지금 <laughs> 남자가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설거지를 지혜롭게 하는 팁 첫 번째는 뭐냐면, 이런 작은 그릇을 하나 마련해서 물을 조금 받는 거예요. 요 정도. 자, 설거지 양이 많으면 이것도 물도 이제 많아야 되는 건데, 요 정도면 설거지가 끝날 것 같습니다. 이거 어떻게 하면, 여기다가 퐁퐁을 한 방울 이렇게 뚝 떨어뜨립니다. 많이 떨어지지 않아도 충분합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주로 이제 요즘 항류수세미죠. 이것들을 많이 사용하는데, 이것을 이제 물에 좀 적셔가지고 얘를 이제 살살 이렇게 저어줘요. 잘 섞일 수 있게. 자, 그러면 얘가 이제 조금 이제 거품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원액을 여기다 붓지 말고 이렇게 그릇에다가 살짝 퐁퐁이죠. 세제를 담아서 이렇게 거품이 날 정도로 이렇게 희석을 시켜 놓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맨 마지막에 설거지를 합니다. 이것은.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팁은 뭐냐면, 설거지 할 때 이렇게 <laughs> 이제 여러 가지 그릇들이 있어요. 큰 거, 작은 거, 그 다음에 중간치 그릇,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이런 컵, 이것도 컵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수저, 티스푼 이런 것들이 섞여 있죠. 중요한 건 이제 제일 큰 게 이게 이제 지금 설거지거리 중에서는 제일 큰 게 이 압력밥솥 속에 이제 진짜 압력밥솥 그 그릇이죠. 밥하는 그릇. 자, 요것을 맨 처음에 바닥에 넣고 이것을 먼저 닦아줍니다. 세제로. 자, 이렇게 겉에까지 일단 깨끗하게 한번 설거지를 해줍니다. 물론 세제로 닦는 거죠, 지금. 자, 이렇게 세제를 한번 닦아놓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물로 헹구지 않아요, 지금은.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이런 작은 것들이 있는데, 되도록이면 작은 거 하지 말고 이제 큰 그릇부터 세제를 활용합니다. 그래서 요렇게 닦고 난 다음에, <laughs> 이러면 이제 내가 제 맨날 이게 설거지 하는 줄 알 텐데, 저는 가끔씩 합니다. 자, 공주님이 워낙 저한테 헌신적이라서 사실은. 자, 이렇게 세제를 한번 닦아요. 그러면 한두 개 하면 사실 세제가 이게 바닥이 나요, 여기는. 자, 근데 염려할 거 없죠. 왜냐면 아까 여기 받아놓은 이게 희석시켜 놓은 세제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합니다. 자, 그러면 또 한번 묻힌 다음에 이 작은 그릇들을 이제 닦아야 되겠죠. 자, 이렇게 세제를 한번 깨끗하게 깔끔하게 해줍니다. 해주고 나서 안에다 집어넣어요. 그 다음에는 뭐 많지 않을 때는 사실은 아무렇게나 막 해도 큰 문제는 없어요. 근데 되게 손님들이 온 경우가 아니면 뭐 이렇게 설거지할 게 이렇게 많지 않잖아요. 큰 그릇에다 이렇게 담아 놓습니다. 자, 이렇게 담는 이유는 여러 가지 아끼려고 그래요. 자, 건강에도 좋고, 자, 환경에도 도움이 되고. 자, 이거 이제 마지막으로 이 작은 것들을 닦죠. 이렇게. 자, 수저, 젓가락도 한번 닦고, 숟가락도 닦고. 물론 이게 다 제가 먹은 거예요. <laughs> 집사람은 지금 어디 행사해 놨고요. 자, 이 젓가락 같은 걸 싸서 이렇게 안에다 큰 그릇 안에다 다 집어넣는 거예요. 예. 그리고 지금 여기 이제 남았는데 이거 좀 아까우면 그냥 놔주셔도 돼요. 놔두셔도 되는데 그냥 뭐 그렇게 아까 이제 쓸 만큼만 담았으니까 여기 이제 희석한 물이죠. 이게 퐁퐁 저 세제 희석한 물인데 이걸 마지막으로 한번 닦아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뭐 깨끗한 것들만 지금 닦았기 때문에 뭐 기름기 닦은 거나 이런 게 없어요. 이렇게 좀 아까우면은 이제 이럴 때에는 안 닦아도 되는 걸 닦습니다. 이제 이런 거. 이거 사실은 이게 계란 후라이 할 때 썼던 것 같은데 지금 이제 계란 묻은 게 있네요. 이런 경우 안 닦이면 숟가락으로 밀어도 되긴 하는데 저는 그냥 편하게 귀찮으니까 그냥 이렇게 항류수세미로 그냥 닦아버립니다. 이렇게 다 집어넣고. 자, 요거는 이제 원래 안 닦으려고 했던 건데 이 기름이 좀 묻어 있네요. 자, 요런 경우도 이 퐁퐁의 양하고 맞으면 한번 닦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래도 모든 설거지의 기초는 물이죠. 그래서 물로 한번 이렇게 기름을 좀 빼줍니다. 그리고 나서 얘도 닦아줍니다. 이렇게. 그러면 얘 지금 세제 양이 많아서 이거 충분히 닦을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에 갖다 이제 무슨 닦는 거예요. 원래 세제가 다 됐다면 요거를 이제 안 닦고 그 다음에 이제 기름이 있으니까 이제 아끼겠죠. 그런데 요것은 이제 마저 닦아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원래는 요것을 이렇게 담아 놓으면 더 좋습니다. 왜 그런지는 이제 좀 있으면 아시게 돼요. 이제 헹굴 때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이거 닦은 거니까 그냥 놔도 되고요. 자, 이런 경우 이제 샤워로 바꿔야 되겠죠. 물을 세게 틀 필요까지는 없어요. 얼마나 틀은 다음에 뭐 수도세 아끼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환경오염 줄이려고 그래요. 사실은 뭐 수도세가 나와봤자 얼마나 나오겠습니까? 뭐 조금 줄일 수는 있겠지만. 자, 이렇게 먼저 세제를 다 쓴 경우에는 수세미를 이렇게 물로 헹궈서 깨끗하게 만들어요. 왜냐면 여기에 남아있는 세제를 완벽하게 제거하기 위해서 그런답니다. 이게 세제를 원액을 그냥 물로 쓰시면 여기에 원액이 남아있어요. 그래서 세제를 사람들이 이제 식사할 때 먹게 되거든요. 저는 이제 그렇게 안 하고 이렇게 자, 닦아가지고는 옆에 있는 데다 이렇게 이제 차례대로 놓죠.
자, 지금 가만히 보시면 그릇을 하나 헹궈서 밑으로 내려간 물이 그냥 바로 빠져나가는 것이 아니라 아까 놨던 그 큰 그릇 밑으로 지금 고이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세제를 헹군 물이 그냥 바로 하수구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진한 그 세제가 묻어있는 그릇을 이제 한번 헹궈주는, 자연스럽게 헹궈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것은 이제 마지막으로 헹궈주고 또 다시 물 빼는 대로 이제 가겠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테레비를 끄는 걸 깜빡 잊어먹었습니다. 자, 이렇게 깨끗하게 헹군 다음에 다시 물 빼는 것으로. 자, 조금 전에 닦았던 계란 후라이용, 이거 뭐라고 하죠 이거? <laughs> 이름도 잘 몰라요, 남자라서. 자, 이렇게 물 빼는 것으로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원리는 이제 대충 나왔어요. 작은 그릇을 먼저 헹구면서 큰 그릇에 물을 채우면 그 물이 자연스럽게 세제를 다시 헹궈서 깨끗한 세제가 묻지 않은 잔여량이 없는 세제 자체가 남지 않겠죠. 그래서 위생적으로 설거지하는 그런 방법을 제가 지금 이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거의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고무장갑을 안 씁니다. 왜냐면 주부습진 같은 거 염려 없어요. 가끔씩 하니까. 원래는 이제 고무장갑 끼고 하셔야 되겠죠. 자, 여기도 이제 헹굴 때 이걸로 한번 헹궈줘도 되는데 지금은 이미 물속에서 오래 잠겨 있었기 때문에 얘는 그냥 한 번만 그냥 이렇게 쑥 헹궈줘도 여기 전혀 세제는 거의 남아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자, 깨끗하게 잘 됐나요? 어디 마음에 들까요, 집사람이? 이렇게 보시면, 자, 뭐 아무것도 아닌데 세제를 깔끔하게 없애고 그 다음에 물도 아끼는 환경보호에도 도움이 되는 그런 설거지 방법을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얘는 아마 저녁에 다시 또 밥을 해야 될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다 이제 간단하게 엎어놓고요. 자, 마지막으로 맨 밑에 있었던 그릇을 이렇게 헹구는 거예요. 이렇게. 자, 집사람이 이뻐할까요? 좋아할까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설거지를 마무리했습니다. 이렇게. 자, 이제 행주로 이제 타월로 손을 닦아줍니다. 이렇게 하고, 자, 오늘 저녁 먹을 그릇 설거지 하는 것은 끝났습니다. 아이고, 이 집사람한테 혼나지 잘못하면. 항상 이렇게 해놓고요. 이렇게 해놔야 집사람이 좋아해요. 이렇게 건조시키는 거죠.